저희 피디님도 그래요. 치과 생태계를 바꾸시려고 이러시는 겁니까? 한 오십 군데 그냥 무료. 경영에 관련된.
어,
근데 사실은 요거 올해까지만 제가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지금 제가 가장 잘 나가는 거는 병원 개원시키고 사실은 그 병원, 어, 전 눈빛 살아, 살아있는 원장님들, 돈 벌고 싶다 하는 원장님들과 병원 차리면 병원 운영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아직까지도 사실 뭐 별 투자 안 받고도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.
음,
감사하게도.
음,
근데 저희가, 저는 사실은 경영에서 지금 누구누구 다 세미나 하시는 분들과 저는 일대일로 붙는다. 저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잘난 게 아니고 저는 저희가 삼백만 건의 데이터가 저희 프로그램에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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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그렇기 때문에 그 접수의 데이터를 갖고 어디 접점에서 우리가 이거를 경영으로, 경영으로 전환시킬 것인가, 그 한 가지 질문으로 끝까지 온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나름 그냥 지금 오 종 보고서, 팔 종 보고서가 삼 년 전만 해도 세 명의 직원을 데리고 하루 종일 경영을 가리켜서 막 푸시해가지고 나왔던 보고서들이었어요.
음,
근데 지금 이게 저희가 이런 보고서를 내기까지 단 십 분밖에 안 걸려요.
음,
근데 사실 이것을 꽁꽁 숨기고 제가 딱 원장님한테 컨설팅 간다고 하고 칠백만 원 주십시오.
음, 음,
팔백만 원 주십시오. 다 주세요.
음,
지금 제가 한 열 군데 정도도 그렇게 컨설팅을 하고 있거든요.
음.
근데 저는 정말 치과 원장님들이 자꾸만 뭐 블로그 뭐 이런 거, 이런 마케팅, 어, 이제는 시절 지났다.
예, 엄청 신경 썼죠.
의사가 집중적으로 내 본질을 알고 나를 알고 바깥을 알고 그 안으로, 안에 들어가서 마케팅을 하지 않으면 그거 남 그냥 돈만 버리는 거다. 원장님 안에 있는 그 데이터를 가치 데이터로 전환시켜주는 첫 번째 구독 서비스가 지금 저희 보고서. 네, 그러니까 마케팅을 하든 경영을 하든 일단 분석이 돼야 돼.
음,
나를 알아야 돼요.
음,
어, 그래서 이걸 알고 그 다음에 스스로 평가를 해서 어디에 내가 더 집중해야겠다 라는 걸 딱 결정하고 그 다음에 대안을 찾거든요. 실은 마케팅은 굉장히 단순해요. 뭐 뭐냐면 잘해주고 뭐 문자 연락도 많이 해주고 이런 기본적인 것들.
음, 그쵸. 그쵸. 잘 챙겨주고. 음,
근데 지-, 요즘 직원들이 그걸 아주 일괄적으로 계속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저희가 카카오톡, 저희 여론조사 같은 것도 이렇게 에이아이가 전화하잖아요.
음.
스-, 그 와이즈 에이아이.
예.
근데 저희도 다 그런 기술이 있어요. 근데 저희는 일단 카톡, 문자, 에이아이 전화 지금 다 저희가 되는데 플러스 알파 콜센터 팀도 같이 양성시키고 있어요. 회사가 저희 주로 콜센터 팀이 있는데 사실은 이 네 가지 중에 가장 안정적인 방법은 카톡이에요.
어,
그러니까 지금 여론조사도 저희 같은 삼, 사십 대 이제 젊은 사람들은 전화 오는 거 끝까지 하는 사람 없어요.
음, 그쵸.
다 약간 앱 방식의 이런 여론조사 시스템을 많이 바뀌거든요.
음,
저희는 이미 그게 한 이, 삼 년 전에 다 구축이 된 회사거든요.
음,
그래서 저희가 카카오톡을 통해서 푸시를 해주면 그걸 스스로 예약을 잡는 지금 로아스 자체도 다 뷰어 단위 만들어졌어요.
음, 음,
지금 이제 한 사례만 대표님 저희가 실물로 서비스는 다 지금 이해를 하신 것 같아요.
음. 아유,
근데 지금 여기 경준 대리가 뭐 저희 삼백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다, 뭐 이런 이야기가 이제 어떻게 화면단으로 구현이 되고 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고요.
음, 음,
저는 오늘 그거예요, 대표님. 모어댄 사실 치즈톡 거기는 어 사실 단순한 광고가 아니고 우리 회사의 유저들한테만 무료로 한번 뿌려보자.
음, 음, 음,
예를 들면 어 사실 저희가 지금 한 오십 군데에서 백 군데 정도는 한 뭐 오십 군데 그냥 무료. 일단 진짜 아 이거 괜찮다, 효과 있더라, 이게 지금 전 중요한 거고, 그리고 약간 대표님한테 지금 저한테 얘기 들으시는 것보다 저희 유저들, 어 제가 돈 내서 저를 광고하기보다는 어 세미나 모여 이런 거 말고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실질적인 나의 이런 정말 체험 이야기.
음, 음,
저번 주에도 원장님들이 한 팔십만 원어치 저한테 오히려 밥을 사주시면서 이제 막 너무 열변을 해주시는 일이 있었어요. 너무 고맙다.
음,
왜냐면 저희를 만나고 원 내는데 매출이 팔천만 원 올랐어요. 단순히 커뮤니티보다는 어떤 생생한 글을 잘 쓰는 이런, 또 대표님이 제가 굉장히 인-, 인상 깊었고, 대표님께서 저한테 아까 이야기해 주셨던 업체들을 많이 보지만 어, 저도 이번에 좀 같이 함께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업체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오늘 대표님께 처음 연락을 어, 드려본 거예요.
음, 음, 음. 어, 진짜요. 영광입니다. 네, 네.
대표님. <laughs> 역사적인 날이죠?
<laughs> 아, 그래서 역사적인.
네.
아.